빛 좋은 개살구라는 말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좋으나 속은 그렇지 않다는 뜻이죠. 현재 이 속담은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과열되었던 코인 시장에 비유하기에 딱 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 두 달 전 뉴스에서 비트코인이 1억을 돌파한다는 말과 함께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알트코인들이 신고가를 찍어줬는데, 그런 시기 때문인지 몇몇 유튜브에서는 말도 안 되는 이유들과 고작 뉴스, SNS 인용만으로 당시 뜨고 있는 알트코인 중 하나를 잡아서 100배, 1000배까지 간다고 많은 투자자들을 손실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더 이상 그런 피해자들을 양산하지 않기 위해서 빛 좋은 개살구인 코인, 즉 내가 투자하려는 코인이 거품이 낀 코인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만약 현재 내가 어떤 코인에 물려있다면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방법으로 현재 거품이 낀 상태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내가 투자하려는 코인이 거품이 낀 코인인지 파악하는 분석 방법은 바로 FDV를 계산하는 겁니다. 현재 이 코인 시장에서 FDV란 분석 방법에 대해 아마 처음 들어봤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FDV에 대해 설명을 할 건데, 그 전에 여러분은 코인의 lockup 구조에 대해 알고 계셔야 됩니다. 바로 직전 영상에서 lockup 구조를 설명해 드렸는데요. 영상을 미처 못 보신 분들은 현재 우측 상단 혹은 영상 마지막에 구조에 대해 설명한 영상을 첨부할 테니까 이 영상을 끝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FDV란 lockup이 되어 있는, 즉 세력에게 묶여있는 모든 물량이 시장에 전부 다 풀렸을 때의 시가총액을 뜻합니다. 이것을 계산하는 방법은 위의 사진과 같이 코인의 총 발행량 곱하기 현재 코인의 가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아마 지금의 시가총액과 다른 결과값이 나올 텐데, FDV 값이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이거나 현재의 시가총액보다 낮은 가격일 수도 있겠죠. 이를 통해 만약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이 나온다면 그 코인은 lockup된 물량이 해제되고 분명 가격이 낮아지면서 자기 자리를 찾아가게 됩니다. 사실 설명만 듣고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으니까 월드코인을 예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9월 월드코인의 FDV 값은 총 발행량인 100억 개와 현재 가격인 2,000원을 곱하면 약 20조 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보시는 화면은 제가 약 20일 전인 8월 24일 기준으로 계산한 월드코인의 FDV 가격입니다. 이때는 약 25조 원이었네요. 이처럼 FDV가 터무니없이 높다면 이와 같이 코인의 가격이 떨어지면서 거품이 낀 코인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20조 원이면 전체 알트코인 중에서도 7위에 해당하는 수치인데, 이것은 리플과 도지코인보다 위라는 소리입니다. 거품이 잔뜩 껴있죠. 하지만 FDV에도 단점이 존재합니다. 바로 기준점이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저는 기준을 어떻게 잡고 있을까요? 개인적으로 시가총액 상위 20위권에 있는 거의 모든 코인들은 전부 다 lockup 물량이 해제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FDV 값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20위권을 기준으로 잡고 20위권에 있는 코인들보다 높다면 그것은 거품이 낀 코인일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준을 잡아서 계산을 하신다면 더 이상 손해보실 일은 없겠죠. 이 설명까지 들은 여러분들은 이제 코인에 투자를 할 때 더 이상 거품이 낀 코인에 투자를 하시는 일은 절대 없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모든 코인들을 혼자서 분석할 수는 없을 텐데요. 걱정 마세요. 이러한 중요한 정보들을 제공하기 위해서, 그리고 공부하기 위해서 이번 8월 커뮤니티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커뮤니티에 무료로 초대해주고 폭등하려는 코인에 대한 정보들을 전부 싹 다 무료로 공유하려고 합니다. 만든 지 한 달도 안 돼서 현재 약 1000분이 입장해 있는데 최대한 많은 정보를 전달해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무료라고 해서 모든 분들이 입장하실 수는 없습니다. 제가 작성한 책인 탈개미 VC 투자편을 읽으신 분들 한해서만 입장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탈개미 VC 투자편은 제가 1년간 집필한 책으로 우리가 흔히 세력이라고 부르는 대상인 VC들의 정보들을 어떻게 분석하고 이 세력에 투자한 코인들을 미리 저점에서 투자하기 위해 만든 책입니다. 이 책을 선착순 2000분에 한해 무료로 배포하려고 합니다. VC 투자편을 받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이 영상 댓글에 VC 투자편에 대한 기대평 한 줄을 작성한 다음에 고정 댓글 혹은 더보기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로 기대평 작성했습니다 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순차적으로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받고 공부만 하시면 됩니다. 그럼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앞으로 차츰 차트 관련해서 유튜브 교육방송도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